시작하겠습니다. 힐빌리예요. 행 치맥 중이지롱. 부럽다. 나나나. 아, 배고프다. 그래서 내가 해그는 엔간하면 <laughs> 옛날부터 1억은 주는 거 아니면 거의 안 해줬지. 자, 나나. 아, KHM님.
달구형님 기분 푸시고 저랑 벚꽃 보고 치킨 먹으러 가요.
<laughs>
덜렁덜렁.
아니야, 2kill 한 건데 왜. <laughs> 아, 감사합니다. KHM님 1억 꼬마요.
배고파?
아니야. <laughs> 안 배고파, 안 배고파. 안 사줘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일로와. 정확한 예측. 아, KHM님 1억 꼬마요. 감사합니다. 꼬박 꼬박꼬박. 어? 뛰었나? 내리고. 아, 하필 처음이 칼 찌어가지고 시간을 불필요하게 더 끌렸네요. WK님 어서오세요. 자, 걸고. 얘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가는 거예요. 어차피 구하러 가는 건 뻔하거든. 이러면은 쟤 구출하는데 3명이 투입이 돼야 되지.
막았고 잠식됐고요. 여기서 이제 구출하러 오겠지. 맞죠? 구출하러. 커트를 해주고 다시 김풍 살리러. 아니다, 여기로 왔네요. 게임 끝났네요. Game over. 와, 이거 아쉽다.
가스비가 빅뱅에 들어가지 않은 이유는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까비. 2층부터 들고 어차피 게임은 터졌습니다. 자, 들어서 근데 걸대가 여기 하나 떠야 되는데 안 뜨면은 좀 멀리 가야 되잖아. 살렸다. 이거 째 잡아야 돼. 클로뎃. 아무리 게임이 터졌어도 누구부터 잡을지는 지킵시다. 그건 지켜야 돼요. 뒤에 안 보죠. 1kill 먼저 잡고. 자, 루인도 아직 살아있어요. 좋아요. 좁혔어요. 거리. 이거 내려야지. 안 내리면 한 대 맞는다. 한 대 세게 맞았죠. 욕심부린 결과예요. 너무 뻔했어. 나도 바보가 아닌 이상 방금 거는 한 번 더 돌 거라고 예상을 한다고. 여기 김풍 구하러 왔죠? 코날림.
자, 바로 뒤로 돌고 부수고 갈게요. 중요한 판자예요. 이거 내립니다. 이거 압박이 심해요 지금. 오, 안 내렸어. 좌측으로 할 줄 아는데 우측으로 갔고요. 죽어야지. 꺽톱도 이렇게 안 내리고 하면은 꺽톱을 한 번 더 피해야 돼요. 안 내려가면 이렇게 죽는 거예요. 꺽톱 쓸 줄 아는 사람한테는. 칼찌 없는 것 같고. 아이고, 한 명. 한 명은 붙었다. 한 명은 바치기가 피했다 지금. 이거는 여기 가는 척 하면서 다시 돌아갈게요. 그렇지. 검거 냈지. 검거지. 검거. 검거. 여기서 마지막 김풍 찾으러 가고요. 아, 김풍도 살려놨을 줄 몰랐다. 여기 있겠죠, 여기. 빙고. 갑자기 사라질 리가 없거든. 여기 아니면 지하라고 생각을 했는데 첫 번째 캐비넷이 맞았고요. 까비. 다음번에 썰리겠죠? 3, 2, 1, 윙. 뿅. 걸고요. 제 발전기 4개여가지고 개고각 안 봐도 돼요. <clears throat> 2형 사망 4. 이거 바치각 볼 수도 있겠다. 칼찌만 없으면. 걸고. 바치각 실패했죠. 못 봤죠. 짜잔. 살구가 왔어요. 우측으로 피할 거 뻔하고요. GG.
올킬입니다. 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핵 아니면 마녀라고. <laughs> Thank you.
문득 든 생각인데 혹시 살구님은 시그니처 만드실 생각 있으신가요?
그거 만들 거예요. 만들 거예요.
있으면 재미있을 것 같은댕.
투컴부터 하고 만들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또 하는 일이 있다 보니까 그거 꼭 만들게요. 이바지님 참 고마워요. 아, 한 매번 바퀴 돌았네. 애들 언제 죽냐? 좌측으로. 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GG.
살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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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낙회 미션 하실?
할래요. 베프님 천원 고마워요. 개그 같은 거 넣어줄 거예요. 예.
어떻게 이렇게 귀여우실 수가 있죠?
아, <laughs> 감사합니다, 라일리. 됐어.